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 리더스, 엑스알피 하락 베팅은 추세에 반하는 것이다. 메사리 창업자 리플 비난 눈길! 빗길이 아니라 눈길! 아니, 죄송합니다. 구독자 사만 육백 명 감사합니다. 동영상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억대 리플 투자자 멤버십 가입하시면 맥주 한 잔 이천구백구십 원밖에 안 합니다. 비싼 줄 알고 제가 가격 말씀드리는 거예요. 리플 사기당하지 마세요. 소송 마무리 시점 언제인가요? 세력 움직임 보이시나요? 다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 하락 베팅은 추세에 반하는 것이다 라는 또 흥미로운 주제이네요. 무슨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육 위, 제가 낮방송 못 보신 분들은 보세요. 낮방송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 육 위 사십구 조거든요. 아, 오십오 조짜리 네이버와 그 모르시길래 사십구 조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우리나라 치면 네이버 시총 규모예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강세 흐름 속에 일시적으로 영 점 구 달러 저항을 돌파했거든요. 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리플은 영 점 팔팔이칠 달러, 나쁘지 않습니다. 이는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리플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최저 영 점 팔육이구 달러, 최고 영 점 구공팔일 달러에서 거래됐습니다. 시가총액도 약 사백이십사억 달러까지 증가했죠. 이날 글로벌 금융매체 데일리 포렉스는 리플이 현재 가격을 영 점 팔칠칠공공 달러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다면 이는 리플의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 당분간 큰 하락에 베팅하는 것은 현재 추세에 반하는 것이다. 여기 나오네요. 당분간 큰 하락에 베팅하는 것은 현재 추세에 반하는 것이다. 숏 잡지 말라는 의견이네요. 네. 아, 향후 강세를 점쳤다. 오, 데일리 포렉스는 또, 음, 나름 좀 신뢰가 있죠. 그죠? 해당 매체는 리플의 단기 목표를 영 점 구일일공공 달러로 제시했고 하락 시 영 점 팔육공삼공 달러가 지지선이 될 것으로 예측했다. 어, 영 점 구일일공공. 어디 한번 볼까요? 영 점 구일일. 또 다른 글로벌 금융매체 에프엑스 스트리트는 리플 가격이 영 점 팔칠구일 달러의 역사적인 pivotal level, 중추적 수준을 넘어서면 영 점 구공 달러를 넘어서 일 점 영 달러, 좀 약간 에프엑스 스트리트는 우리 방송에서 많이, 아, 보셨으면 아셨겠, 아시겠습니다만 영 점 이렇게 굉장히 공격적으로 잡죠. 그러니까 일 점 영 달러까지 랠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주요 저항대를 못, 하지만 이제 에프엑스 스트리트의 장점이 또 이렇게 잘 되면 여기, 못 되면 여기, 이렇게 또 최악의 상황까지 짚어주니까 이건 투자자로서, 어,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요. 무조건 막 만 달러 이렇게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것도 좀 생각해야 돼. 그래야지 당황하지 않으니까.
한편 나왔습니다. 라이언 셀키스, 라이언 셀키스 메사의 창업자는 이달 자신의, 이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 공동 창업자죠. 크리스 라슨이 정의로운 사회에서는 감옥에 있어야 한다. 와, 크리스 라슨이 정의로운 사회에서는 감옥에 있어야 한다. 그와 그의 팀이 리플을 판매하기 위해서 악의적인 허위 사실을 전달하며 투자자들의 믿음을 저버렸기 때문이다. 오, <laughs> 강한데요? 그러나 그는 현재 수십억 달러를 벌게 해준 이 시장을 공격하는데 돈을 쓰고 있다. 이는 유다, 예수를 배반한 제자 <laughs> 유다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읽어볼까요? 크리스 라슨 누구냐면요. Who, 여기 했던 거니까요. Who in a 이제 원문 좀 느낌을 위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Chris Larsen, who, who in a just society would be in jail for the bad faith investor misrepresentations he and his team made regarding their X R P sales is spending money attacking the industry that created his ill-gotten multi-billion dollar fortune. Judas. 라고 했다고 하네요. 크리스 라센은 최근 비트코인의 에너지 소비에 문제를 제기하는 캠페인에 참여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라이언 셀키스는 앞서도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완전히 또 리플을 어, 비판하는, 말 그대로 비판하는 그런 것도 있네요. 그럼 뭐 가격적인 면에서 최소는 그러면 이렇게 공, 좀 평균적으로 매기면 될까요? 최소 영 점 칠팔사삼, 최대 아, 일 점 영, 그죠? 영 점 칠팔사삼에서 일 점 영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음, 기대를 해볼까요? 아니면 영 점 구일일공공, 영 점 구 달러 정도까지 한번 기, 기다려 볼까요? 그죠? 뭐 그렇게 보시면 영 점 구 달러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한 단계 한 단계 진짜 리플 hodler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 투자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좀 오히려 배우는 마인드로 가시다 보면 이런 게 보이지 않을까요? Success is not always what you see. 겉으로만 봤을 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보는 건 이거죠. 딱 이런 느낌이겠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이거 리플입니다. 리플 hodler입니다. Holder 아닙니다. Hodler입니다. 아, 이쪽은 음, scam 코인. 이쪽은 scam 코인이고요. 이쪽은 왼쪽은 리플 hodler입니다. 리플 hodler 손에 쥐고 있어요. 어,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야, scam 코인 큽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파리밖에 없는데. 근데 근데 알고 봤더니 아, 리플 hodler는 이거 기다리고 가는 거 아닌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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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scam은 뽑으면 별거 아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진짜 투자자라면 여러분이 진짜 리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스이씨 승소 또는 합의 확신하시고 또 코인베이스 확신하시면, 제가 확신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한테, 여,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한테 물어보셔서 이 두 가지를 확신하시면, 그렇다면 여러분은 말, 두말할 필요 없이 이거 기다리면 됩니다. 이것은 뽑힐 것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만 리플 hodling을 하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자 사만 육백 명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아, 진짜, 어, 저기 리플 사기 이거 보셔서 손해볼 거 전혀 없다. 맥주 한 잔만 투자하시면 여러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소송 마무리 시점이 언제가 되는지 저희 의견에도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시죠. 리플 억대 투자자분들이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셔서 같은 배를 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방송 많이 해주세요, 아는경님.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나 또 그런 성격의 방송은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모두, 모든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방송이고, 이 동영상, 무료 동영상 강의, 아니, 무료 동영상 콘텐츠가 압도적으로 많으니까요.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가브리엘라 아나운서가 진행, 가브리엘라 아나운서 좀 많이 구독해 주세요. 채널, 아니, 저기 채널 유튜브에 자주, 아니, 저기 유, 자기 유튜브 채널 자주 올리던데, 음, 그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주식키스 채널이 있기 때문에, 와, 이백십팔 명이 나왔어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짚어드리는 거 계속 상한가, 또 상한가, <laughs> 룽투코리아까지 또 터지고 있는데, 또, 어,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죠. 주식은 암호화폐 다릅니다. 튼튼한 기업, 일봉상 바닥인 기업, 호재가 있는 기업, 이것이 바로 주린이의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가브리엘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